여러분, 배고픔 관찰해 보셨나요? 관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떨 때는 배가 확실하게 고플 때도 있고, 또 어떤 시기에는 배가 별로 고프지 않을 때도 있고, 전혀 배가 고프지 않은 때도 있을 텐데요. 그러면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. 배가 고플 때와 고프지 않을 때, 그 전에 무엇을 언제 얼마나 먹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관찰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배가 고프지 않다는 얘기는 내가 가진 소화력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니까 그 부분이 왜 그렇게 됐는지를 생활 속에서 찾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는 배가 고플 때 왜 고픈지, 고프지 않을 때 왜 고프지 않은지를 한번 잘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두 가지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을 합니다. 한 가지는 이렇게 제가 짧게 짧게 여러분들에게 생활 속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기 위한 아유르베다의 원칙들이 있잖아요. 이 주 동안 그런 원칙들을 함께 알아보고 실천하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합니다. 일월부터. 그리고 다른 하나는 경전 스터디, 아유르베다 경전을 공부하는 모임 스터디 그룹을 하고 있는데, 이 모임을 한 이 년 정도 했고 계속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그런데 또 첫 번째 챕터부터 <clears throat> 경전을 공부하고 싶다는 분들이 계셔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새로운 반을 만들어서 함께 경, 아유르베다 경전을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관심이 있으시면 제 인스타 프로필 링크 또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에 대한 안내도 함께 올려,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